안녕하세요. 고가놀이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엔피씨입니다. 엔피씨는 예전에 강등시켰다가 오늘 다시 재승진이 됐습니다. 축하한다. 네, 엔피씨의 모습을 보시면 이 모습 보시면 요, 요 종목 생각나지 않나요? 애니플러스? 애니플러스 모습이 저는 차트의 모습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전 모습을 보시면 이런 모습 또 다른가요? 네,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모습이죠. 이렇게 장대양봉 나오고 그 자리 지지해주고 다시 기준봉 세우고 다시 그 자리 지지해주고 장대양봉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점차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 볼 수가 있었죠. 오늘 이렇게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월봉에서도 이번 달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고점을 꼬리로 건드렸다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요번에는 확실히 자리를 잡은 모습이고요. 오늘 상한가 멋집니다. 거래량도 오늘 증가하는 모습 보여줬고, 큐에스아이도 신고가 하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만 천육백 원 요 라인이 전고점으로 보여지는데요. 좀 더 길게 보면 네, 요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일봉의 모습입니다. 일봉의 모습 오늘 팔 점 사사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만 천육백 원 한번 체크를 해 볼게요. 네, 요렇게 체크해 보고 내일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래 구간에서 보시면 박스권 모습 볼 수가 있죠. 사백팔십일 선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장기평선을 뚫어버리는 순간, 돌파되는 순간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매커스는 어제 사실 뺐다가 구독자 한 분께서 끝났냐라고 해서 또 마음이 약해져서 일단은 넣었습니다. 매커스가 나빠서 뺀 게 아니라 고점에서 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뺀 겁니다. 매커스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월봉의 모습 보시면 요 자리는 길게 보신다면 지금의 자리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로 보여지고요. 저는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갈 가능성이 크다. 요 라인에서는 이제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된다. 고점에서 좀 내려왔기 때문에 고가놀이가 아니라서 추적 종목에 넣기도 그랬고 그래서 뺐는데, 네, 다시 또 언급을 해주시니까 사랑으로 느껴져서 오늘 추가를 시켜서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에스티팜 오늘 살짝 조정 보였고요. 회중에 가장 맛있는 성신양회, 네, 날로 먹는 거죠. 날로 먹어야지 맛있습니다. 네, 오늘 그러니까 어제 보시면 요 자리였죠. 요 자리를 이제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줬죠. 그리고 오늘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넥슨지티 요런 모습이고요. 넷게임즈도 요 라인 지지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맘스터치도 계속해서 좀 봤다가 좀 뺐던 종목인데요. 네, 맘스터치 오늘 햄버거가 땡겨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좋죠. 요 자리에서 딱 반등해주는 모습 죽여주죠. 케이디켐 요런 모습. 일동제약 오늘 좀 많이 빠졌습니다. 이제 십일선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당연히 많이 팔았겠죠. 위에서. 그러니까 위에서 잡으면 안 되고 일단은 구경하겠습니다. 일동제약 십일선 지지하면서 이만 팔천오백 원 요 근처 오는지 보겠습니다. 피씨디렉트도 좀 빠졌고요. 대보, 대보 마그네틱도 네, 좀 빠졌네요. 그렇지만 뭐 나쁘지 않은 모습. 코프라, 코프라는 이제 반등해줬죠. 하이비전 시스템도 반등해주는 모습이었고, 인포뱅크도 좋았습니다. 주성 엔지니어링도 계속해서 봐야 되죠. 좋습니다. 알로이스는 좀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네요. 왜 빠졌는지 제가 아직 확인을 못했는데 보겠습니다. 파수 요런 모습. LG이노텍이 또 이제 고점 돌파가 됐습니다. 아프리카티비도 이제 반등해주는 모습이고요. 에프에스엔도 오늘 크게 갔죠. 오늘 아래꼬리 장난 아니었네요. 칠 점 사일 퍼센트까지 갔다가 고가는 팔 퍼센트, 거의 십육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한 모습. 요 자리는 이제 지켜준다면, 지금보다는 좀 더 자리가 지켜준다면 그때 매수하는 관점 좋아 보이고요. 디엠티, 네오크레마, 애니플러스. 애니플러스는 이제 오늘 이런 모습이었지만 요 자리 좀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올라오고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쌍바닥 찍고 올라가면 그때가 이제 매수 타점으로 보여질 것 같은데 그렇게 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심텍, DB하이텍, 다날. 다날도 요 라인 지켜주는지 보겠습니다. 한국전자홀딩스, 네, 코리아써키트, NHN 오늘 보합이었고요. 셀바스AI 잘 갔네요. 칩스앤미디어도 이런 모습이고, 신원종합개발 살짝 조정인데 요, 요 라인 봐야 되겠죠? 자이언트스텝 오늘, 오늘은 좀 빠졌습니다. 그리고 골프존 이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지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대덕전자 네, 좋습니다. 한신기계 오늘은 살짝 조정 보여줬고, NHN벅스도 오늘 살짝 시세를 줬습니다. 저는 요 라인 한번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요 라인 지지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서울옥션 보시면 그렇죠. 역시 삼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박스권, 이렇게 박스권에서 이제 깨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깨진다면 손절하면 되는 거고, 요 라인에서는 패턴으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샀다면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을 텐데요. 네. 위지윅스튜디오, 네, 좋습니다. 일진파워, 이랜텍, 이랜텍도 오늘도 그렇게 힘이 없었습니다. 아랫꼬리가 계속해서 나온다. 뭐죠? 아, 밑에서 매수세가 있구나. 분명히 어떤 세력들이 가격을 관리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겠죠. 음, 오늘 보시면 오늘도 만 백오십 원, 어제도 만 백오십 원, 이렇게 아랫꼬리들이 매달린다는 거 수상하지 않아요? 네, 수상합니다. 이렇게. 다만 요 자리 잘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짧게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요 자리는 확신을 하면서 손절 라인 짧게, 그리고 길게 가져가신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버킷스튜디오, 플레이그램, 네, 좀 더 봐야죠. 한국주강이 오늘도 좀 빠졌네요. 네. 요 라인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고점에서만 잡지 않는다면, 그리고 요 라인만 지켜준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 라인과 요 라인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고가놀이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